안녕하세요, 소시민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샀던 책, 읽었던 책, 그리고 소개했던 책 또는 소개하지 않았던 책들을 모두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이 책은 얼마 전에 언박싱을 했기 때문에 잘 아실 거라고 보고요. 조만간 읽고 소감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르가즘, 이 책은 제가 한 달 전쯤에 샀는데 지금 아직 읽지를 못하고 있네요. 실제로 요가를 좀 해보면서 읽어야 되는 책인데 그럴 엄두가 안 나서 못 읽고 있습니다. 작가가 직접 그림까지 그려가면서 자기의 요가 체험을 공유한 얘기인데요. 본인의 어떤 일상과 요가를 연계시켜서 써놓은 것들이 묘미입니다. 룬샷, 이 책은 제가 한 삼백 페이지까지 읽었어요. 조만간 한번 리뷰를 할 예정인데요. 조직을 경영하는 사람들이 꼭 한번 읽어봤으면 하는 그런 책입니다. 나중에 오 분짜리 영상으로 정성껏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타인의 해석은 제가 두 번에 걸쳐 리뷰를 했는데요. 타인을 해석할 때 몇 가지 정보로만 따져서도 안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의 행동이 자신의 심리와 상황, 주변의 환경적인 요소에 결합돼서 일어난다는 거죠. 그 점이 가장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어둠의 눈, 이 책은 딘 쿤츠라는 분이 수십 년 전에 썼던 소설입니다. 이분이 쓴 소설은 대부분 다 재미있습니다. 재미있고 굉장히 빠르게 읽히는 소설이고요. 이 책은 여기 마케팅 문구처럼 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얘기가 나온다고 해서 화제가 됐던 소설인데요. 이야기 끝에 가면 실제 중국의 우한 지역이 거론되고 거기서 개발한 우한 사백이라는 바이러스가 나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와 직접적인 상관은 없지만 묘하게도 겹쳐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화제가 됐던 소설입니다. 공룡사냥꾼과 깃털도둑. 이 책은 특이하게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둘 다 출판사가 흐름출판이라는 건데요. 이 룬샷을 만든 출판사고요. 쭉 책이 나오는 흐름을 봤더니 정말 좋은 책들을 많이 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나온 공룡사냥꾼에 관심을 가졌다가 이게 깃털도둑과도 뭔가 비슷한 모티브가 있는 것 같다 해서 두 책을 함께 사버렸습니다. 공룡사냥꾼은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까요? 공룡 뼈에 관한 시장 얘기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공룡 화석을 경매에 내놓고 공룡 화석의 소유권이 몽골과 미국의 국제 분쟁으로 치닫게 된다. 소설이 아니고 논픽션이라고 합니다. 실제 이야기라는 얘기죠. 깃털도둑. 깃털도둑은 박물관 이야기인 것 같아요. 에드윈이라는 사람이 박물관에 들어가서 새 가죽 이백구십구 점을 들고 어둠 속으로 유유히 사라졌다. 그 중에는 찰스 다윈과 엘프리드 러셀 윌리스가 목숨을 걸고 수집한 것들도 있었다. 왜 대체 이 사람은 새의 가죽을 혹은 깃털을 훔쳤을까요? 박물관에 보관 중인 황홀한 깃털의 유혹에 넘어가서 절도범이 된 음악가의 복잡하지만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너무나 매력적으로 전개된다. 공작새의 화려한 깃털처럼 전개되는 생동감 있는 저자의 필력이 너무나 부럽다. 읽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피, 땀, 픽셀. 이 책은 게임을 사랑하는 게이머들이라면 꼭 한번 읽어봐야 될 책입니다. 언차티드를 해보셨거나 스타듀밸리를 해보신 분들은 이 책을 꼭 읽어보시면 그 게임에 대한 개발 스토리가 굉장히 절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곰탕. 곰탕은 영화감독 김영탁 씨가 쓴 소설인데요. 이렇게 두꺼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빨리 읽힙니다. 카카오 페이지의 소설로도 연재를 했었고요. 지금도 거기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권짜리로 나와 있는데 이 합본으로 사는 게 훨씬 더 편해요. 합본이 두 권 사는 것보다 가격도 싸고 하드커버의 느낌이 나기 때문에 훨씬 뿌듯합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 소설의 배경은 현재 우리보다 한 세대 정도는 뒤로 가 있는 그런 아주 가까운 미래인데요. 우리가 잡아먹던 소나 돼지 같은 가축이 이미 없어지고 그래서 이 곰탕 같은 음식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지 못했던 이상한 짐승 같은 걸로 곰탕 비슷한 걸 해먹는데 주인공은 어떤 음식점에서 일하는 우한이라는 사내입니다. 이 사람은 굉장히 우울해요. 고아 출신이고 부모의 이름밖에는 알지 못하는데 그 음식점 사장님이 옛날 곰탕 맛이 정말 그립다. 몇십 년 전에 어떤 곰탕집이 진짜 잘했는데 우한 네가 시간여행을 통해 가서 그 곰탕집의 비결을 알아오고 곰탕 재료도 좀 가져오도록 해라. 뭐 이렇게 미션을 주면서 시작되는 이야기입니다. 시간여행이 가능해진 미래에 살고 있는 거죠. 결국 우한은 목숨 걸고 시간여행을 통해서 수십 년 전에 과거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부산의 그 곰탕집을 찾아가서 바로 알바생으로 취직하죠. 그리고 그 후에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 곰탕집 주인의 아들 이름이 얼굴도 모르는 아버지의 이름과 똑같았습니다. 그 곰탕집 아들내미가 사귀는 여자애는 어머니의 이름과 똑같았다는 거죠. 어떻게 이야기가 펼쳐지는지는 나중에 또 설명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오토바이에 이렇게 세 명의 사람이 타고 있죠. 이 중에 한 명은 우한이고 나머지 두 명은 자신이 미래로 가서 알게 되는 아버지와 어머니죠. 마음사전은 얼마 전에 리뷰를 했는데 한 번씩 꺼내서 읽어주면 좋은 책입니다. 모월모일은 박연주라는 시인의 산문집인데 이 역시 제가 틈틈이 조금씩 읽고 있어요. 저는 이런 책을 한 번에 읽지는 않고요. 소설책이 아니기 때문에 꼭 굳이 한 번에 읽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종이동물원, 켄 리우라는 작가가 쓴 단편 소설집인데요. 이 책을 제가 몇 번 리뷰를 하려다가 실패했습니다. 왜냐하면 내용을 요약해서 얘기를 한다면 재미가 없을 수밖에 없고, 그렇다고 그냥 얘기를 하자니 제 말빨이 딸리고 그래서 소개를 못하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이 종이동물원이라는 표제작은 굉장히 감동적이고 눈물이 나는 스토리입니다. 켄 리우라는 작가는 중국 태생이면서 미국에 살고 있는 작가인데 이 수많은 단편 소설에 중간중간 중국의 역사, 또 타이완의 역사 이런 것들이 잘 녹아들어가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온라인 서점에 들어가서 미리 보기를 통해서 이 단편 소설 표제작의 첫 부분을 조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일의 기쁨과 슬픔, 이 책은 제가 리뷰를 했었는데요. 장류진 작가의 첫 단편 소설집이죠. 직장인이라면 한 번쯤 읽고 누구나 공감할 만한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방구석 영화관은 제가 가장 최근에 리뷰했던 책입니다. 거의 없다라는 유튜버가 쓴 영화 이야기인데요. 이분은 본인 채널에서는 망한 영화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죠. 그래서 호불호가 많이 갈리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책은 좋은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분이 어떤 사람이냐를 떠나서 영화에 대해서 쉽고 재밌게 이해할 수가 있고 그 영화와 함께 인생에 빗대서 이야기해 주는 게 특징이고요. 읽어볼 만합니다. 읽었던 책들, 샀던 책들, 또 읽지 않았던 책들 총결산을 마치겠습니다.